마가복음 14장 3절로 9절, 제가 읽을 때 조용히 따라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옥합을 깨뜨린 마리아 제목으로 강론하겠습니다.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잔치가 열렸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똑같은 사건이 마태복음, 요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그 잔치는 예수님을 위한 잔치라고 했습니다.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연관해서 생각해 보면 당시 나병 환자는 동네에서 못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 산 모퉁이 사람 없는 곳에 가서 살아야 됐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모르고 가까이 오면 소리를 지릅니다. 불결하다, 불결하다. 여기 불결한 거에 있으니 피해 가시오. 만약에 이 소리를 안 지르면 돌로 쳤습니다. 그렇게 천대받았던 환자입니다. 근데 지금 베다니 동네에서 살면서 잔치까지 하는 것 보니까 결론은 이렇습니다. 나병 환자로 고생했었는데 예수님께 고침받고 감사해서 지금 잔치를 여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자리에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 참석했습니다.
얼마 전에 병들어 죽었다가 사흘 만에 무덤에서 살아난 나사로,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나사로가 그 자리에 있었고요. 그의 동생 마르다는 잔치집에 일손이 부족하잖아요. 또 마르다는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고 예수님께서 식사하셨습니다. 그때 마리아가 나타납니다. 마리아가 매우 값진 향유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부었습니다. 여기 나드 향유는 인도 북부지방, 네팔, 히말라야 산 거기서 나오는 그 나무 뿌리로 만든 아주 비싼 향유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한 근이라 그랬어요. 한 근. 지금으로 말하면 327g입니다. 327g. 집에 가서 물 327g 이렇게 부어가지고 한번 머리에 부어보세요. 그러면 아, 주님께서 나드 향유 327g 한 근을 이렇게 받으셨구나 아마 깨닫게 될 겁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마리아는 옥합을 깨뜨려 머리에 부어드리고 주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 발을 머리로 닦았다 그랬어요. 여기 깨뜨렸다, 옥합을 깨뜨렸다는 말 설명할게요. 옥으로 만든 병입니다. 이런 병인데 당시 사람들이 재산 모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좋은 향유를 사서 거기에 붓는 거예요. 나드 향유를. 그래서 이게 다 차면 이제 밀봉을 하잖아요. 향기가 나가면 안 되니까 밀봉을 해요. 이걸 오래오래 두면 아주 딱 한 몸처럼 돼버립니다. 그래서 거의 깨뜨리는 수준이 아니면 이 마개를 열 수가 없어요. 뚜껑을. 그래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린 거예요. 그러면 마리아는 왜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께 부었을까? 첫째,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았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얼마 전에 오라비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예수님 우리 집에 심방 좀 오세요. 그리고 사람을 보냈죠. 그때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거다. 그리고 안 가셨어요. 죽었어요. 무덤 속에 넣은 뒤에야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얘들아, 오라비 나사로의 무덤에 가자. 가신 예수님, 저 무덤 문을 막고 있는 돌을 옮겨 놓으라. 제가 지지난주 설교한 거지요. 옮겨 놓으라. 그러더니 나사로야 나오너라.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나사로가 나왔어요. 그것을 남매인 마리아 마르다가 다 봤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 지금 마리아 마르다는 다 아는 거예요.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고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십자가를 지고 죽을 거다. 그러나 내가 부활한다. 그 말씀하셨고요. 11장에 가보면 예수님께서 나귀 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내용이 나옵니다. 나귀 타고 올라가는 시작이 어딘고 하니 베다니입니다. 베다니는 작은 동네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 가까이 오실 때 제자들 보고 저 동네 가가지고 나귀 끌고 오너라. 왜 끌고 갑니까? 물으면 주님이, 예수님이 쓰시겠다 그래라. 그래서 끌고 온 동네가 베다니입니다. 그런데 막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길 양편에 서서 어떤 사람은 옷을 벗어서 길에 깔고 어떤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노래 불렀습니다. 그 난리 났는데 마리아 마르다가 거기 없었을까요? 성경은 말하지 않는데 분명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이 삼남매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았고 믿었습니다. 이 마리아가 드린 이 나드 향유 값이 오늘 말씀 보면 300데나리온 이상이라 그랬어요. 얼마나 값인지 설명할게요. 당시 노동자 하루 품삯이 1데나리온입니다. 300날의 품삯을 모아야 이 향유를 살 수 있을 만큼 값진 거예요. 시가로 따지면 요즘 우리 논산에서 기술 없는 사람 하루 일당 얼마예요?
그냥 5만 원이라고 해요. 5만 원. 하루 종일 일하면 5만 원 번다. 그러면 300날의 품삯 355, 1,500만 원이에요. 지금도 1,500만 원은 큰 돈인데 2000년 전 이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의 집에 이건 재산의 거의 전부입니다. 당시 아주 부자가 아니고는 300날의 품삯, 지금으로 말하면 약 1,500만 원의 향유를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이번에 말씀 묵상하면서 제가 깨달은 게, 그러면 이 삼남매 중에 마리아 혼자 모아가지고 혼자 독단적으로 결정하고 옥합을 깨뜨려 드렸느냐? 그럴 수 없어요. 그럴 수 없어요. 부모도 없이 삼남매가 살아요. 성경 보면 저들이 결혼 안 한 거, 가족 얘기가 없어요. 삼남매. 그런데 적어도 300데나리온 이상, 시가로 따지면 1500, 최하가 1500이에요. 2000, 3000 되는 이 어마어마한 향유를 주님께 부어드리겠다고 할 때 마리아 혼자 결정됐겠어요? 나사로도 마르다도 동의한 일이에요. 그렇죠? 같이 한 집에 사는데. 그렇다면 마리아뿐만 아니라 지금 음식 만드느라 바쁜 마르다도, 지금 예수님 식사 자리에 앞에 앉아있는 나사로도 다 옥합을 드리겠다고 함께 의논했고 함께 드리는 거지요. 이해되십니까? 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니까 아낌없이 드릴 수 있었어요. 여러분, 모든 믿음, 헌신, 충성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거 아니? 예수가 누구신가? 예수님이 나의 어떤 분인가? 그걸 깨닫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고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나를 위해 고난당하신 그분이라는 걸 깨닫지 못한 사람은 절대로 바른 예배, 바른 헌신, 충성 못합니다. 이들은 예수가 누구신지 알았고 깨닫고 믿었기에 자기 가족들의 어떻게 보면 생명과도 같은 이 옥합을 주님께 드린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한 만큼 행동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 어때요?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주고 주고 주고도 더 주고 싶잖아요. 다 주고도 아쉬운 마음 갖잖아요. 이게 사랑이에요. 싸구려 선물 하나 주면서 너는 이거면 흡족하다. 그건 싸구려 사랑이죠. 그건 사랑 자체가 아니에요. 지금 마리아가 물질이 귀하다는 거, 아깝다는 거, 그거 몰라서 드린 게 아닙니다. 바보 천치입니까? 그거 모르게? 여러분 중에 물질이 귀하다는 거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모른다면 당신 바보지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드릴 수 있느냐? 물질이 아깝고 귀하다는 거 알지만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거보다 더 컸기 때문이에요. 아멘. 종종 이런 사람이 있죠. 아이고, 나도 저 사람만큼 많이 가졌으면 많이 할 거야. 거짓말입니다. 그거. 사랑한 만큼 행동하는 겁니다. 물질 아까운 줄 누가 몰라요. 이제 우리 성도들 정말 열심히 잘하세요. 잘하셔서 이제 우리 교회가 좀 이렇게 좀 부흥도 되고 숫자도 많아지고 성도들이 헌금도 열심히 하니까 좀 여유가 있어서 저렇게 이제 주차장도 넓히게 되고 그런 거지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헌금 열심히 하는 분은 저 사람 돈만 해서 그런가 보다. 응. 아닙니다. 돈 아까운 줄 다 압니다. 그러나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사랑 없는 사람의 이 얘기 들어보세요. 이 자리에 예수님 제자들이 있었는데 오늘 마가복음에는 어떤 사람들이 그랬는데 요한복음에 보면 분명하게 이름을 밝혔어요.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가 어찌하여 허비하느냐, 여자를 책망했어요. 마리아는 사랑함으로 기쁨으로 드리는 그것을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가룟 유다가 볼 때는 허비였습니다. 허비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11시 반 3부 예배 나와서 이 바쁜 시간에 앉아 계시는 거 보고 주님 모르는 사람들은 여러분 보고 뭐라 그래요? 참 시간 허비한다. 어떤 사람 미쳤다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 보고 다 미쳤다 그럽니다. 뭔 바쁜 시간에 지금 아주 그냥 일부 예배 7시 반 예배 드리러 오는 사람 보고는 뭐라 그럴까요? 저거 완전히 미친놈이다. 저건 완전히 뭔 놈의 새벽부터 예배 드리러 가느냐. 가룟 유다가 그랬습니다. 가룟 유다가 왜 허비하느냐? 주님께 드리는 것을 허비라고 봤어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는 거 아니? 저 나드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좋을 텐데, 이렇게 말했어요. 와, 얼마나 똑똑합니까? 그 향유를 보자 저건 300데나리온 이상 값어치가 있는 거다. 저걸 팔아가지고 예수님 머리에 뭐 들어붙냐? 저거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을 주면 좋지. 여기까지 들으면 아주 괜찮은 사람 같아요. 근데 요한복음 12장 6절 보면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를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둑이라. 돈궤에 넣고 돈을 훔쳐가려 함이라. 가룟 유다는요, 그 예수님과 그 일행들, 제자들 이게 다닐 때 뭘 책임졌는가 하니 돈을 책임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똑똑했지요. 근데 성경 보면 자주 돈궤에서 돈을 훔쳐서 개인 용도로 썼어요. 도둑놈이에요. 근데 그 주님께 부어드리는 향유를 딱 보자 도둑놈 마음이 발동을 한 거예요. 그런데 말로는 근사하게 포장을 하는 겁니다. 저거 팔아다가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좋을 텐데 사실은 도둑질 하려고 그랬다. 성경이 그랬으니까 그런 거죠. 참 많아요. 교회 안에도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입으로 잔치 다 해요. 행동은 없고. 300데나리온 이상, 어떻게 보면 자기 전 재산인데 이 삼남매가 그걸 주님께 드리면서도 말 한마디 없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읽어보세요. 이 세 남매 중에 누가 한마디라도 한 사람 있나? 예수님, 이게 얼마짜리인지 아세요? 300데나리온 넘는 향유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짜리인지 아세요? 우리가 이걸 지금 주님께 드립니다. 한마디 없습니다.
그런 줄 알면서도 마르다는 와서 보지도 않고 주방에서 일하는 거예요. 일하고. 지금 예수님 앞에 앉아있는 나사로도 아무 말 안 해요. 성경 보면. 부어드린 마리아도 주님 발 앞에 엎드려 눈물을 흘리며 발을 머리칼로 닦고 그게 다예요. 말한 사람은 누구냐? 가룟 유다의 가룟 유다. 하지도 않으면서 말로 잔치를 벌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거 모르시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시고 저가 가난한 자를 생각한 것이 아니라 저는 도적이라. 돈궤에 넣고 또 훔쳐가려고 저런다. 제가 솔직한 심정이에요. 제가 좀 후회했어요. 저쪽 주차장 땅을 사놓고 당회에서 결정하고 집에 가서 제가 많이 후회했습니다. 올해는 교육관 리모델링해서 아이들 교육시설 잘 하기로 마음 먹었는데 어떻게 나도 별로 기도도 많이 안 해보고 어떻게 그냥 합시다 그러고 막 하자 그러길래 했는데 후회했습니다. 솔직하게. 자, 그럼 올해는 저희라고 내년에 교육관 잘 리모델링해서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서 제가 이런 생각했어요. 당회에서 만장일치로 결정했어요. 한 사람도 반대 없었습니다. 다 하자 그랬어요. 근데 만약 지금은 우리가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뭐 우리가 뭐 특별 헌금 안 해도 되는 형편이니까 다 찬성했지. 만약에 제가 우리 뒤에 그거 하려면 6억 이상 듭니다. 그렇죠? 우리들이 먼저 헌금 작정합시다. 그랬어도 만장일치 나왔을까? 나 혼자 생각한 거예요. 우리 당회원들이 먼저 합시다 그랬으면 만장일치 안 나옵니다. 안 나올 거예요. 그냥 우리 성도들이 진짜 여러분들이 감사해요. 여러분들 막 이렇게 하시고 그래가지고 좀 여유 있어서 그냥 여러분 그냥 뭐 얼굴색 변하지 마세요. 뭐 특별한 거 안 해요. 안 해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하는데 깨달을 것은 있어요.
그냥 말로 잔치하는 사람들 많아. 말로. 지금 가룟 유다가 그래요. 나도 저만큼 있으면 한다. 진짜 뻥치지 마세요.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나도 저 경우라면 한다. 그게 거짓말인 것은 하나님도 알고 자신이 알고 남들도 다 알아요. 하면 안 돼요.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큰 일을 하고 싶었어요. 삼남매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무언가 큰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것이 야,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럴 텐데 주님 살아계실 때 우리가 주님께 한번 하자. 그게 삼남매가 그래가지고 그 가정의 보물을 나드 향유를 주님 머리에 부어드린 거죠. 여러분, 일생 한 번 사는 거 하나님이 기억할 만큼 참 기념될 만한 일 한 가지씩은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힘이 없어 못해도 이 다음에라도 하나씩은 하면 좋겠어요. 좀 여유 있는 분들은 저 필리핀이나 저 동남아 한 5천만 원에서 1억이면 교회 하나 잘 지어요. 하나씩 짓고 가면 좋지 않을까요? 그렇지 못하면 다른 일로라도, 어떤 일로라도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큰일 한번 하고 가겠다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삼남매는 그걸 결심한 거지요. 만약에요, 뭐 싸구려 한 그냥 10데나리온, 20데나리온짜리 향유를 주님 머리에 부었다면 이렇게 사건이 안 됩니다. 그걸 성경에 기록할 만한 사건이 못 돼요. 이 가정에 최고의 선물을 드렸기에 기록한 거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 3년 따라다니면서 그저 배운 게 말밖에 없어요. 가지고 말은 잘하는 거야. 예수님이 늘 구제하라 그랬잖아요. 구제하라, 구제하라, 구제하라. 어? 아니 정말 그렇게 하면 지 돈 가지고 하지. 왜 주님께 드리는 그걸 탐내가지고 말은 그럴듯해요. 근데 가룟 유다는 어떻게 됐어요? 결국은 돈 하다가 예수님 은 20 받고 예수님도 팔아먹었잖아요.
지금 우리는 어떻게 기억합니까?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는 귀한 일 한 사람들, 그렇게 기억해요. 가룟 유다는 어떻게 기억해요? 못된 사람, 태어나지 말아야 할 인간, 인간 쓰레기. 예수님 팔아먹고 나중에 목매달아 자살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큰 일 한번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너무너무 제 일생 가운데 우리 성전 건축한 게 제일 보람이에요. 저도 돈 아까운 줄 알지요. 제가 왜 모르겠어요. 내가 바보 천치예요. 나는 가난이 그렇게 싫었던 사람이에요. 우리 아버지가 시골 자그마한 교회 목사님 해가지고 그렇게 쪼들리고 사는 건 나는 막 진짜 싫었어요. 그래서 목사 안 되려고 그랬어요. 내가 돈 아까운 줄 모를까요? 나는 하나님 앞에 기념될 만한 일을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게 해서 어떤 젊은이는, 집사님은 집을 팔아가지고 글쎄 헌금을 하고 막 그런 분들 많아요. 정말 잘하신 거예요. 기념될 만하잖아요. 일생에 기념될 만한 일, 큰 일 하나씩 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생활이란 내가 깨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옥합처럼 깨질 때 물과 피가 쏟아져 복음의 향기가 퍼진 것처럼 그 은혜 받은 나도 깨져야 믿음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내가 깨져야 됩니다. 마리아의 믿음을 본받읍시다. 예수님이 누군지 알았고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크게 사랑했습니다. 일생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큰 일 하고 싶어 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같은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